여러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나중에 몇 년이 저는 이 노량진에 나온 지가 지금 이천십 년에 나왔나? 십일 년에 나왔나? 기억도 안 나네요. 벌써 한 구 년, 십 년째 돼가고 있는데 저는 제 수강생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한 번씩 밥 사줬어요. 다. 제가 여기 이투스 있을 때는 이투스에 제가 인원 제일 많았거든요. 뭐 물론 지금도 제가 제일 많지만 이투스에 있을 때 제가 제일 많았어요. 그 많은 선생님들 많았는데도 제가 제일 많았고 제일 인원도 많았고 제일 빨리 마감됐어요. 그럴 때도 걔들 다 사줬어요. 다. 그래서 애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나눠서 갔어요. 뭐 중국인처럼 깃발 들고 이렇게 하고 다 사줬습니다. 그 애들이, 그 애들이 그 얘기를 많이 해요. 애들이 지나고 나서도 선생님은 그 많은 애들 다 사줬다고 얘기해요. 좀 다 사줍니다. 그건 여러분들이 얼마나 마음이 힘든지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마음이 힘들죠. 왜냐하면 저처럼 직업이 멀쩡한 사람도 가끔 힘든데 백수가 얼마나 힘들겠어요. 공부하느라. 그렇죠? 여러분 원래 우리는 공부하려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에요. 공부가 힘든 게 맞아. 공부하려고 태어난 사람은 강성태. <laughs> 공부가 좋은 사람 강성태. 걔 빼고는 우리는 힘든 사람이 맞아요. 그러니까 가끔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헛헛한데 게다가 노량진 나면 뭔가 재미가 없죠. 사람 여기 노량진이라는 동네 자체가 반겨주는 건 비둘기뿐 없잖아요. 그렇죠? 우리 여러분 사랑받는 방법은 있어요. 여러분들이 먹던 밥을 들고 노량진 한복판에 이렇게 서 있어 보세요. 그러면 많은 애들이 막 달려올 거예요. 막 와 사랑해요 이렇게 해서 한 번도 받지 못했던 환대를 느낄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좀 괴로울 거예요. 걔들이 날개가 달렸거든요. 이렇게. 그래 아니 걸어온다 참 생각해보니까 막 이렇게 걸어오겠구나. <laughs> 노량진 비둘기들이. 아, 와 밥이다 이러면서 나름대로 걔들 되게, 되게 근데 이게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제가 얘기 들은 건 뭐냐면 여러분 여기 밖에 나가면 쭉 컵밥 거리가 있잖아요. 거기도 인기가 있는 컵밥집이 있고 없는 컵밥집이 있잖아. 인기가 없는 컵밥집 부스러기는 비둘기도 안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요.
비둘기도 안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요.
그러더라고. 이게 정확한 수준은 아니에요. 그래서 비둘기가 많이 모여있는 집 바로 앞이 맛집이라고 하는 <laughs> 약간 일리가 있기도 하고요. 일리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보세요.